안녕하세요, 자유아빠입니다. 자, 이제 쭈꾸미 시즌이 다가왔죠. 그래서 쭈꾸미 채비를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 준비물, 에기, 봉돌, 양핀도래, 스냅도래, 합사가위, 그리고 여기 보이는 합사줄. 지금 보고 계신 합사줄은 1.5입니다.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좀 두꺼운 걸 가져왔고요. 실제로 저는 0.85를 사용하고 뭐 쇼크리더 같은 건 전혀 쓰지 않고 합사 직결로 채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채비를 세 가지, 뭐 더 많이 알 필요도 없습니다. 쭈꾸미를 노릴 때에는 그냥 쭈꾸미만 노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뭐 이것저것 뭐 쭈갑채비에서 변태채비도 많이 해봤는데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서 쭈갑채비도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뭐 갑오징어가 뭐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운영을 하는데, 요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같이 보는 채비는 쭈꾸미 마리수를 좀 채웠을 때 이제 좀 덜 잡아도 되겠다, 잡을 만큼 잡았다 했을 때 같이 한번 운영하는 걸로 하고요. 그 외에는 쭈꾸미 채비로 운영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기본적인 이 핀도래에 합사줄을 연결하고 합사 매듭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듭을 이렇게 합사줄에 좀 여유줄을 주고 매듭을 걸어서 요걸 이렇게 하나, 둘, 세 바퀴 이렇게 돌리고, 요 나와 있는 요 구멍에 보통 이 줄을 이렇게 집어 넣어서 이렇게 당겨서 묶는 채비들을 보통 많이 하시는데, 솔직히 좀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채비가 터지거나 하진 않는데 불안해서 한 번 더 매듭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 돼!
네, 도래에 라인을 이렇게 집어넣고 검지를 집어넣어서 하나, 둘, 세 바퀴 이렇게 돌리시고, 나와 있는 이 고리에 이쪽에 남아 있는 줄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으면 이쪽에도 고리가 하나 생깁니다. 여기 요 고리로 빼서 이렇게 당겨주면 매듭이 됩니다. 그래서 쭉 당겨주면 조금 전에 했던 매듭보다는 조금 탄탄한 매듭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자투리 줄은 이것도 좀 바짝 자르기 부담스러우시면 뭐 한 2, 3mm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 상태에서 도래를 열고 봉돌, 다음에 에기, 이렇게 해서 체결을 하면 이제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채비가 되는 거죠. 도래에 봉돌과 에기를 같이 넣는 형태가 되겠죠. 이 형태 가장 많이 쓰시는 채비일 거예요. 직결 채비 중에. 자, 이렇게 첫 번째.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양핀도래를 이용하는 겁니다. 양핀도래에 보면 이쪽에 양 끝에 도래가 있고 중간에 이 열고 닫는 도래를 연결하는 이 고리가 있는데, 이쪽으로 라인을 넣어서 아까랑 똑같은 매듭을 해도 되는데 뭐 똑같이 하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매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세 바퀴를 돌리고 돌린 구멍으로 고리로 라인을 넣고 요 만들어진 요 고리로 다시 들어갔던 요 합사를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당겨주고 천천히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죠. 그래서 짜투리는 자르고, 자, 줄을 좀 이거 뭐 좀 짧게 잘라도 줄이 뭐 풀리거나 하진 않으니까 좀 불안하시면 좀 길게 놔두셔도 되고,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요 짧은 쪽에, 이쪽 짧은 쪽에 봉돌을 달고 이쪽 긴 쪽에 에기를 달아주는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원줄이 이렇게 올라가 있고, 자, 봉돌과 에기가 이런 형태로 연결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사실 이 뭐 짧은 쪽에 끼나 긴 쪽이나 끼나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짧은 쪽에 끼나 긴 쪽에 끼나 뭐 큰 차이는 없지만, 혹시 갑오징어를 생각하고 있다면 조금이라도 띄우는 게 유리한데, 사실 쭈꾸미는 이 높이나 요 높이나 해봐야 한 1, 2cm 정도 차이 정도인데, 그것 때문에 조과가 큰 차이가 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영을 하시고, 사실 뭐 기억이 안 나시면 그냥 아무데나 꽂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채비였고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에기 두 개와 에기 두 개, 그다음 봉돌 하나, 스냅도래 두 개, 이렇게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했던 매듭을 그대로 해줍니다. 도래에다가, 자, 도래에 끼고, 자, 세 바퀴, 하나, 둘, 셋 감아주고, 요 나와 있는 요 고리로 똑같이 합사를 집어넣고 나온 합사를 다시 들어갔던 고리 쪽으로 빼서, 네, 요렇게 잡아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쭉 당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나와 있는 자투리 줄은 정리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좀 짧게 자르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남겨도 됩니다. 이 정도. 자, 이 상태에서 환을 조금 길게 빼겠습니다. 위아래로 해야 돼서. 자, 이 상황에서 봉돌을 달고 첫 번째 했던 기본 채비를 그대로 해줍니다. 그대로 해서 체결을 해주고, 위쪽에 다시 라인을 이렇게 반을 딱 접어서 쪽 도래 라인 끼는 쪽으로 빼주고, 어떠한 매듭도 하지 않고 이 나와 있는 고리 쪽으로 해서 이쪽 고리 쪽으로 해서 그대로 도래를 빼줍니다. 도래를 빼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도래가 되는데, 요거는 이쪽에 이제 에기를 하나 다는 건데, 자, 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기를 이렇게 달았죠. 현재 아래쪽은 이제 완전히 쭈꾸미 채비가 되어 있고, 위쪽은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는 건데, 이쪽 위쪽에 다는 이 에기는 반드시 수평 에기여야 됩니다. 지금 이제 채비를 운영하다 보면 처질 때 이쪽 라인하고 간섭이 좀 생겨가지고 본 줄에 좀 엉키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엉키는 게 좀 싫으시면 이 단차를 좀 밑으로 내리셔서 운영을 하면 되는데, 사실 그러면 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세 번째 채비는 쭈꾸미를 어느 정도 좀 잡았다, 오전에 좀 많이 땡겨놨고 오후에는 좀 많이 잡지 않아도 되고 갑오징어 한 수 좀 볼 채비를 좀 해보고 싶다 할 때 운영을 하면 되는 채비입니다. 자, 세 가지 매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가장 선호하는 매듭은 양핀도래를 사용해서 짧은 쪽에 봉돌을 끼고 긴 쪽에 에기를 달아서 운영하는 채비가 제 경험상 가장 효과적인 매듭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초보자분들 잘 매듭이나 채비 운영 이런 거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가장 쉬운 첫 번째로 운영을 하면 되고, 난 좀 한 몇 번 해봤는데 그래도 좀 다른 거 한번 해볼까 싶으면 양핀도래를 이용해서 짧은 쪽에 봉돌, 긴 쪽에 에기를 달아서 운영을 하는 채비를 추천합니다. 자, 이제 쭈꾸미 낚시 이제 9월 1일부터 시작인데, 나가기 전에 채비법을 잘 모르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 봤고요. 지금 아마 선사를 예약하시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울 겁니다. 이미 뭐 한 3월 달부터 막 예약을 받고 이래가지고 유명한 선사들은 이미 예약이 다 마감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 예약을 못 하셔서 이제 배를 알아보고 있으신 분들은 아마 유명하지 않은 선사로 좀 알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 아무쪼록 9월 1일 쭈꾸미 금어기 해제되는 날, 우리 모든 아빠들 만쿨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는 자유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